섬 타잔.
안녕하세요, 섬타잔입니다. 오늘은 팔금도에 있는 선학산 채일봉으로 백패킹을 왔습니다. 현 위치 여기서 출발해서요, 등산로를 타고 가서 여기 선학산 정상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이쪽 바로 오른쪽에 등산로 있고 출발 지점이 시작됩니다. 자, 작은 산 오르막길을 오르면은 다시 조그만 저수지가 나옵니다. 저수지를 지나고 나면 이제 선학산이 나오는데, 팔금 선학산은 코스도 짧고 해발도 높지 않기 때문에 가는 시간은 그렇게 많이 걸릴 것 같지 않습니다. 저 멀리 천사대교가 보이고요. 오늘 구름도 굉장히 많이 꼈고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붑니다. 지금 몇 년 전만 해도 등산로가 정비가 안 돼 있었는데 지금은 정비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기 멀리 보이는 것이 선학산 정상입니다. 암태도와 팔금도를 이어주는 연육교입니다. 저기 조그만 산을 넘어오면 이 제방길을 따라서 선학산이 이어지는 등산로가 시작이 됩니다. 색깔이 완전한 보라색인데요. 이게 무슨 열매인지 모르겠네요. 오른쪽으로 가면 채일봉이 나옵니다.
자, 만만치 않은 오르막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뇌의 시간이 시작되는 곳. 그나마 데크가 놓여져 있어서 다행입니다. 내가 뭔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이 고생을 하고 있노. 자, 이 데크길이 3, 4년 전만 해도 없어가지고 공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데크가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역시 고뇌의 시간이군요. 가볼까요? Let's go! 엄마가 섬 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짜증내지요. 자, 처음에 들렸던 저쪽 그리고 이쪽. 자, 박지하기 참 좋은 데크죠. 저는 정상까지 가가지고 그 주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세 번째 전망대 데크입니다. 자, 여기 바로 지나갈게요. 이제 정상에 다 왔습니다. 바로 여기가 정상이죠. 채일봉 정상, 해발 159m. 나무들 때문에 잘 보이진 않지만 아무튼 정상입니다. 자, 오늘 텐트는 여기다 쳐야겠습니다. 정상 바로 옆에. 그나마 여기가 바람이 좀 덜 부네요. 오늘 바람 굉장히 많이 불고 있는데.
자, 이렇게 텐트를 쳤습니다. 다행히 이쪽은 바람이 그나마 좀 덜 부네요. 자, 오늘은 밖에 좀 바람 불어 추워도 후다닥 먹고 텐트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역시 비비고 왼손 오른손 사정없이 비비고. 지금 기온이 체감 온도가 3도거든요. 3도인데 여기서 밥을 먹겠다고 비비고 있네요. <laughs> 날씨는 흐려도 달빛이 제법 밝네요. 저기 멀리에는 천사대교 야경이 보입니다. 저 매트하고 침낭 깔았습니다. 잘 준비를 하고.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부네요. 잠을 잘 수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 소리가 장난 아닐 거예요. 산 정상에서 바람이 정상적으로 불지 않는데 여기다 텐트 친 나는 정상이 아닌 건가? 오, 라임 좋은데? <laughs> 체크.
이 충무공의 역사가 있는 이곳 채일봉에서 1박을 했고요. 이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새 바람이 굉장히 불었습니다. 강풍주의보가 내려가지고 다행히 그래도 몇 시간 정도 잠은 잔 것 같습니다. 정상 올라왔던 반대쪽으로 한 200m 정도 오면은 채일봉 이렇게 전망대가 있습니다. 채일봉 정상에 올라오면 이렇게 360도 전부 볼 수 있는 view가 있습니다. 반대쪽에서 차로 접근을 해서 올라오게 되면 더 가깝게 올 수도 있습니다. 너도 정상이 아니구나. <laughs> 자, 채일봉 등산을 마치고 내려왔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